이놈의 새끼 바나나 혼자 먹네. 아! 아, 물에 빠졌어. 아, 이놈의 새끼. 어, 먹어, 먹어. 딱 당근만 먹어. 어휴, 어휴, 새끼. 어, 온다, 온다. 야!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좋은 무슨 랜드에 와가지고 혼자 노는 새끼는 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에 엄청난 그 유적지가 하나 있어요, 형들. 이집트의 피라미드 저리 가라는 그런 유적지가 있거든요. 진짜 나트랑 여기, 여기부터 구경 한번 가보자. 여기가 뽀나가르라는 그런 어, 엄청난 그 유적지 사원이거든요. 여기를 좀 진짜 야무지게 둘러보고 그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 이렇게 입었어요. 오늘 좀 깔끔해 보이죠? 아니, 피카츄가 나이가 어딨어. 이거 뭐 지금 어? 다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말씀드릴게요. 팔 세기에서 십삼 세기까지 지어진 고대의 참파 왕국의 유적지, 인도의 영향을 받은 힌두교 사원 단지래, 형들. 이거 진짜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약간 그런 데야. Hello, one people. 감사합니다. 안녕. 자, 일단 여기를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지금 입구는 이렇고, 야, 이런 뭐 유물 같은 게 있네? 아닌가? 그냥 장식품인가? 와, 야, 이집트 저리 가란데? 근데 어때요? 지금 분위기가 인도식 그런, 그런 데라고? 인도도 한번 형들 다음에 가볼게요. 야, 근데 이거 보면은 그냥 벽돌이야. 벽돌을 근데 다 이렇게 깎고 정교하게 이렇게 해놨다라는 게, 야, 저기 왜 곰팡이가 폈냐? 야, 유적을 갖다 이렇게 관리를 잘해야지. 와, 이 안에 가서, 저 안에 가면은 형들 분명히 방송 터진다. 야, 사우스 타워? 남쪽의 타워? 와, 오, 뭐야? 누구세요? 와, 야, 조명 때문에 이게. 야, 근데 돈 넣는 봉투는 왜 있는 거야? 좋은 곳인데. 어, 무슨 남쪽에 있는 무슨 탑이었습니다. 이런 향들도 있고. 어, 야, 여기도. 야, 여기, 야, 누구, 선생님. 오, 씨씨티비는 왜 달았어? 여기 신성한 곳인데. 이게 뭐야, 이거? 만져봐도 돼? 아, 저, 아니요, 아니에요. 그, 저는 별풍신한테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형들. 그 신들 여러 명 만나고 이러면은 짬뽕 돼서 안 돼. 근데 여기 이, 이런 이 유적지는 그냥 제 카메라에 사진 하나 정도만 그냥 남기고 싶네요. 뽀나가르, 이거 좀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예, 다 봤냐고요? 어, 완벽히 백 퍼센트는 아닌데 지금 한, 한 칠십 퍼센트는 본 겁니다. 어, 이, 어, 저 옆쪽 길도 있네, 형들. 야, 뭐냐 이거? 와, 아니 이런 사원들을 형들, 뭐 배틀그라운드 사녹, 사녹맵이 생각이 나는데, 야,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정교하게. 야, 근데 이런 거 좀 귀엽긴 하다잉? 뭔가 잘 만들었어. 야, 이거 겁나 오래된 건가 보다. 양쪽에 다섯 개씩. 자쿰이라고요? 야, 메이플 스토리야. 야, 근데 옛날엔 진짜 이랬다라는 거지, 여기가. 아, 분위기 형들 미쳤다. 야, 근데 이런 옷들을 여기에 뭐 약간 왕들이 이렇게 입었다라는 거잖아.
야, 진짜 이거 신기하긴 하다, 형들. 어쨌든 이, 이, 이거, 이거 다들 기억하세요. 어, 근데 신기, 그러니까 뭔가의 그 기운이 있어. 이런 데 오면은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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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오! 오, 잠깐만. 이게, 이게 이쪽이었구나. 아까 사진 속에 있던 거. 어, 여기. 아니, 배틀그라운드 형들 그 사녹에 있는 맵, 맵 같다니까, 형들. 자, 이렇게. 와, 이 계단이구나. 원래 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데였나 보네. 원래는. 계단이 약하고 부셔질까봐 지금 안 건드렸네. 야, 근데 신기하긴 하다잉. 일단 여기를 후다닥 형들 둘러봤고요. 자, 두 번째 형들 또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아, 빈펄.
Yeah, VinWonders.
예예예. Hello. 가보자, 형들. 빈펄랜드. 칠십오만 동 때려박아. 이렇게 X가 많아. Close가 많네. 자, 배 타고 형들 빨리 나가야 되는데. 와, 여기가 형들 바다 봐봐. 약간 옥색이네, 형들. 바다가. 어, 빈펄랜드 형들 저, 저기 지금 유리, 관람차 같은 거 보이세요, 형들? 저기까지 가야 돼. 나 나트랑 잠깐만 빈펄랜드. 야, 이거 언제 다 보냐 이거? 좆됐네. 롯데리아보다 더 크잖아 이거. 에버랜드랑. 진짜로 형들 보면은 약간의 놀이동산, 뭐 그 다음에 워터파크, 그 우리 빠지 같은 데도 있고요. 동물원, 스파클링도 있고요. 안에 물 안에 보는 거, 그런 무슨 공연 같은 거. 밤 되면 또 이렇게 엘이디 조명 이렇게 쫙 있네요, 형들. 어야, 왔다. 온다 온다 온다. 배 온다 형들. 소리 질러. 샤발. Thank you. 나트랑 오시면은 이 빈펄랜드 한번 꼭 좀 가보세요, 형들. 제가 이렇게 가는 것처럼. Thank you. 아, 근데 진짜 진짜 혼자 온 거 너무 아쉽다, 형들. 나트랑 형들 약간 조금씩 뜨고 있대요, 요즘에. 그러니까 저는 지금 남들보다 몇 걸음 더 빨리 온 거기는 해, 솔직히 말해서. 나트랑 한참 뜨고 있다가 코로나 때문에 좆된 거야. 음. 자, 일단 지도를 꺼내서 형들 이제 한번 좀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you here. 전 지금 여기 있습니다. 저런 데는 약간 리조트인 것 같고. 어, 야, 뭐야. 근데 주주, 주주 한번 가볼까요? 히어고 올라가서. 그러면 진짜로 형들 주주 보고서 그러고 약간 놀이동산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 쌀국수라도 하나 먹을 걸 그랬나? 어, 지금 너무, 너무 배고파서 약간 힘이 하나도 없는데? 자, 저, 저, 저것도 한번 타보고 싶다, 진짜. 관람차 한 번도 안 타봤어. 저 진짜 무섭잖아, 형들. 속도 느려가지고. 뭐야, 전기 뭐야? 아, 나락이네, 이거. 어, 자, 동물원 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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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도플라밍고, 도플라밍고, 형들. 유럽 때 보고 처음 본다.
어, 와, 귀엽다. 진짜로 귀엽다. 인정, 형들? 애기들 때는 약, 털이 약간 하얗구나. 큰 애들이 이제 점점 핑크색이 돼가는구나. 아, 막 그래서 홍황이지. 일단 또 이동을 해볼게요. 어, 플라밍고 이건 좀 신기하다, 형들. 아, 오랜만이다. 옛날에 유럽 때 나라 이동할 때마다 동물원부터 가고 그랬거든요. 전에 응급실도 동물원 갔다가 응급실 가가지고. Hello. 아, 뭐 먹지? 어, 잠깐만. What is it? 아, 기린. 이따 기린도. 오, 오케이. One. 레몬? 레몬? 이게 뭔 물이냐 이거? 뭔가 둥둥 떠다니는데? 이따가 근데 기린한테도 좀 간식 좀 줄게요. 원숭이 좀 한번 볼게요. 이놈이래요. 오, 여기 있다. 야, 일로와. 야, 야, 먹고 싶어? 아, 역광만 아니면. 근데 뭐, 뭐 주지? 이거, 이거 하나 줄까? 당근? 어, 아닌데 원숭이는 바나나잖아. 원숭이 바나나 인정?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Hello? So you, monkey, monkey. 자, 여기 있거든요? 줬다. 어, 야, 먹는다. 갖고 갔어. 저기, 저기 보이시죠? 야, 도망갔어. 바나나 물고. 자, 일단 원숭이도 일단 받고요. 어, 쟤 바나나 아직도 먹어. 이놈의 새끼 바나나 혼자 먹네. 아! 아, 물에 빠졌어. 아, 그거 물에다 떨구면 어떡하냐. 아, 이놈의 새끼. 자, 계속해서 형들 이동할게요. 오, 기린 있다. 어, 나 방금 애기한테 저거 이파리 하나 줬어요. 풀떼기 하나. 고맙단 말 안 하네. 기린 좀 가까이 못 가보나? 이 기린 주려고 산 건데. 아씨. 애기 이거 내가 준 이파리 이걸로 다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요. 세게 한번 던져볼게요. 엘라라라라라라라 야. 어, 어, 아, 아, 뭐야. 아, 왜 떨어져? 자, 세게 한번 던져볼게요. 자, 갑니다. 아, 아, 안 먹네. 자, 고구마도 한번 이렇게 화살처럼 이렇게 던져야 되나? 그치, 당근 봤어. 어, 먹는다, 먹는다. 타조가 먹었어요, 당근. 어, 야, 내꺼, 내꺼 당근. 먹어, 먹어. 야, 야, 물지 마. 손 물지 마. 딴 데 물지 마. 어, 먹어, 먹어. 딱 당근만. 아, 고구마. 먹어. 어휴, 어휴, 새끼. 일로와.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때려. 한 대 때려. 일로와. 불이 좀 한번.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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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애기 조심해. 어, 그렇지. 어. 잘 먹네. 야, 더 줘? 너가? 야, 이거 돈이야. 자. 어. 먹고 싶어? 자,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야, 삐었, 삐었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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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 모르고 던졌어. 미안해, 미안해. 어, 자, 또 다시 왔네요. 자, 일로와. 일로와. 야, 더 있어. 고구마. 슝! 어, 타조한테 먹튀를 당했습니다. 어, 하마. 어, 하마 애기인가 보다. 쟨 작다, 형들. 어, 하마 새끼다. 새끼 하마다, 형들.
와, 코 고는 소리 뭐야? 오, 야, 뭐야? 야, 어디서 나타나? 와, 방금 트름 소리 들었죠? 자, 또 이동. 나도 오랜만에 동물들 보니까 좀 기분이가 좀 묘합니다. 오, 여기 있다. 오, 야, 백호, 백호. 잠깐만요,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백호는 이거 신기하다. 이게 형들, 이게 지금 다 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얘네가 못 뛰는 거야. 근데 백호는 진짜 신기하다, 형들. 인정? 오, 뭐야, 한 마리. 오, 왜, 뭐야, 여기도 있었어? 두 마리였네. 일단 백호까지 형들 일단 다 봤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엠마. 어, 봤어. 엠마. 엠마. 야, 마지막 타이거야? 어, 타이거 형들 수영한다. 어, 호랑이 수영해. 오! 오르르 오르르. 야, 이거 봐. 아까 백호랑 또 다르죠? 어, 온다, 온다. 야! 한 일 초 정도 지금 얼굴 봤죠? 오, 앞에까지? 그렇지. 와, 야, 털 졸라 부드러워 보여. 오, 일로, 일로, 일로. 야, 진짜 금빛이다, 형들. 나 이 정도 거리 처음 봤어요. 약간 꿀벌 같아요, 꿀벌, 형들. 와, 멋있다. 자, 이제 이동. 자, 뭐 일단 동물들은 이 정도 다 봤으면 됐어요, 형들. 이제 형들 밥 먹자. 아, 지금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일단 어, 여기 여기 국수집인가? 아, 근데 뭔가 약간 왜 살짝 왜 맛없을 것 같지, 여기? 야, 여기는 국수 한 그릇 십이만 동 받네, 이거. 아, 비싸네. 오케이. 아, 웨이팅. 음, 쌀국수만 형들 그냥 후딱 먹고 형들 또 움직이자. 이따가 저녁에는 대신에 좀 맛있는 거, 야무진 거 형들 먹자. 그러면 음, 하루에 딱 한 번은 좀 맛있는 음식 그냥 먹는 걸로. 아, thank you. Thank you 포보. 아, 이거 형들 바깥에가 훨씬 맛있는데요? 아, 방금 이거 먹었는데 고기가 되게 뻑뻑하고 맛없어요. 실망스러웠습니다. 이거 내 방송 처음 본 분들은 아, 베트남 쌀국수 맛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겠네. 원래 진짜 맛있거든요? 아, 첫 끼인데 아니 왜 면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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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냐고. 이거 뭐야. 이것도 그렇고 면에 안 끓인 것 같은데 냉장고에 넣어져 있던 거 살짝 꺼내가지고 그냥 뜨거운 물만 부은 것 같아. 일어나자. 아, 저 진짜 죄송합니다, 형들. 아, 그니까 진짜 첫 끼인데. Thank you, bye bye. 아, 아, 맛없다, 씨. 근데 십이만 동짜리 쌀국수인데 존나 막 뭐가 더 들어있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 이 집한테 좀 미안한데 어, 솔직해야 돼. 자, 다음 이거. 야, 프리다, 프리. 바이바이. 후! 바이바이. 어, 에어컨이 있어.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좋은 무슨 무슨 랜드에 와가지고 혼자 노는 새끼는 나밖에 없을 겁니다. 풍경도 보면서. 와, 근데 근데 와, 나 진짜 어지러워. 어, 야, 무서워. 어, 진짜 개무섭다. 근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있을게요. 차라리 여기 멀리 보자. 와, 이게 낫지. 어, 앞에 막 그거 막 나사 조여진 거 다 보이니까 근데 존나 무섭네. 아, 근데 이쁘긴 하다.
저희가 근데 정원 같은 데인데 이쁘긴 하다. 정원도. 야, 뭐야, 로즈 킹덤? 오, 씨발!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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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딸그락 소리 뭔데? 딸그락 소리 뭐야, 방금? 아, 진짜 진심으로 개 무섭네. 근데 안 무서울 것 같죠? 나락이야. 진짜 나락이야. 산재가 형들 지금 제일 높은데. 어, 뭐야? 어, 자꾸 뭔 소리야? 일단 이제 여기 놀이기구 좀 몇 개 타는 게 어떨까 싶은데 어차피 가면 웨이팅 없으니까 바이킹이랑 뭐 이런 거 몇 개만 좀 타보자고요. 다 보이네? 지금 산보다도 높아, 형들. 옆에 산보다 높이 있어 내가. 나트랑 빈펄랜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놀이동산 조금 형들 구경만 하고 이따가 이 섬을 떠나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아우씨, 배고파. <laughs> 근데 쌀국수 먹은 거 벌써 그 소화 다, 다 됐습니다, 형들. 그 말랑말랑거리는 그 음식이다 보니까 금방 그 배가 꺼지네요, 형들. 아, 이거를 한번 타보고 싶은데? 도르르륵 하는 거. 야, 손님이 어떻게 한 테이블, 야, 물 하나 시켜서 저기 앉아있어 지금 가족들. 야, 이거 아니 이거 되는 거 맞아? 야, 나름의 놀이동산인데 이거. 야, 빈펄이 아니라 빈곤이야 이거는. 빈곤랜드. 야, 이거 혼자 형들 이거 혼자 탈까요? 놀이동산 가서 이거 타본 적 혼자 탈 수 타본 적 있나요? 야, 저기 커플은 낮잠 자고 있어 지금. 얼마나 한적하면 그러지? 야, 이, 나 이, 원래 이거 타려고 왔는데 지금. 야, 이거 운행 안 하네. 뛰어! 원! 야, 이렇게 타는 거야? 야, 혼자 타? 아, 물론. 야, 나를 위한 놀이동산이야? <laughs> 야, 이거 전기세 이거 겁나 나갈 건데. 야, 나 혼자 타라고? 그래, 한번 뒤져보자. 자, 가방이나 여기 잘 놔두고요. 오케이! 자, 이거 고정했어요, 형들. 운행도 안 하다가 갑자기 나오니까 갑자기 지금 일하시는 분 뛰어왔어요, 형들. 야, 빈펄랜드가 형들 만약에 커플이랑 단둘이 오기엔 좋다.
두 번 타자. 맨 앞이랑 맨 뒤.
와, 어, 오, 야, 오, 야, 올라가요, 올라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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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이야, 맨 뒤까지. 오, 야, 잠깐만. 빠를 것 같아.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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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이번 도전. 따, 따, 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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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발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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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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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발. 야, 나 혼자 타니까 존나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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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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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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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어, 야, 어, 어, 어. 야, 일 분용이야? 어. 맨 뒤에, 맨 뒤에. 아, 이번엔 제가 표정 찍을게요, 형들. 아까 우리 일단 아, 맛보기 봤으니까. 어, 땀 봐봐. 애들 거 아니에요, 도전! 어. 어, 어, 야, 야, 짜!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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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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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오케이. Thank you, brother. 바이킹 어딨지? Hello? So where where 바이킹? 슝, 슝, 슝.
Uh, close here, close.
바이킹? 아, close.
Yes, close.
아, thank you. 근데 나 지금 저거 하나 타려고 왔어요. 여기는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빈펄랜드 이거. 야, 진짜 야, 빈곤하다 야 이거. 그 어디보다 시설은 진짜 겁나 좋은데. 아, 노래랑 이런 거 봐봐. 시설은 진짜 최고조예요, 형들. 아, 여기 베트남의 삼성이랑 약간 비슷한 그런 그룹이야. 근데 사람 한 명에 칠십오만 동씩 주고 왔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백 명원 있어요, 형들. 한 백 명원 어찌어찌 있는 것 같은데, 이 뭐 공연이랑 이런 거는 한 내가 볼 땐 나가리야, 형들. 이런 거 사람 많아야 한 관객 한 열 명은 있어야지 저 돌고래 쇼도 보고 그럴 텐데. 야, 노랫소리는 겁나 웅장해. 비둘기밖에 없어. 근데 씨발, 야, 좆된 거 아니야 이거? 야, 이 사람 지금 기대감을 갖고서 일로 왔다. 저거 봐, 지도 들고 여기 어떻게 가요? 이러고 있다. 아까 전 나처럼. 너도 당해봐라. 당해봐라. 어, 뭐야, 쇼 보는 거야? 그래, 이거 좀 보고 갈까? 갑자기 다 도망가.